자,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fx, gx가 있고, 자, 이 조건과 이 함수값을 주면서 이 값을 구하라. 단 g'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, 그 다음 g'1 값이 0이 아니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식의 특징은 뭐다? 자, 적분 구간에 변수 x가 있다는 거죠. 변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변수꼴이 있을 때 제일 먼저 할 건 뭡니까? 이 구간을 갖게 해주는 숫자 대입하죠. 그래서 x에 1을 대입해주자. 자, 그럼 1 들어가면 좌변은 이렇게 될 것이고, 자, 1 들어가면 1에서 1 적분은 제로 다 사라지겠죠, 이 값은. 그 다음 여기 1 들어가니까 3g1 이렇게 된다, 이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어떤 조건입니까? G1 값이 1이라고 했죠. 그러면 이 값이 1, 이 값도 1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어떤 결론? F1 값은 곱하면 3. 그래서 F1은 3. 그래서 이 조건이 결정된다는 겁니다. 이 함수값이. 자, 두 번째. 자, 이 변수꼴이 나왔을 때 양변 전체 뭐 하자? 미분하자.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. 자, 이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을 때 수 대입하고 나서 미분하자. 그럼 좌변부터 미분합시다. 합성함수 미분되겠죠. 그래서 밖에 거 미분할 때 안에 거 그대로 두고 안에 거 미분한 거 곱해준다. 그럼 g'(x) 될 것이고. 자, 우변 미분하면 이 변수가 t 값짜리로 들어가죠. 그래서 fx 곱하기 g'(x), 그 다음 이 값도 미분하죠. 그럼 3g'(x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g1 값을 구해야 되죠. 그럼 g1 값을 구하기 위해서 다시 x에 1을 대입하자. 자, 그럼 좌변부터 다 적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럼 여기서 대입했을 때 이 식이 가진 특징을 보게 되면, 자, 모든 항에 g'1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러면 약분 가능한가를 생각했을 때 나누기 할 때 이 값이 0이 아니란 조건인지 확인해야 돼요. 그래서 문제에서 0이 아니란 조건을 줬죠. 그래서 나누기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값들은 모두 다 약분되고 사라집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보겠습니다. G1 값이 얼마? 1이죠. 그러면 결국 이 값은 얼마? F'1이 될 것이고. 자, 그럼 여기 F1 값 있을 것이고. 자, 약분되니까 1 되니 곱하면 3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조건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자, 이 문제 잘못 썼노? 잘못 썼죠. F'1을 구하라는 소리네. 자, 그러면 여기서 F1 값. 자, F1 값이 얼마였습니까? 3이죠. 3. 그럼 3 더하기 3 따라서 6이 되죠. 6. 그래서 F'1 값은 얼마? 6. 그래서 이 두 값의 합은 9 되는 겁니다.